안녕하세요. 대구 달서구에서 컴퓨터 판매하고 유튜브도 운영하는 키헬컴입니다. 오늘 gaming PC 관련된 주제 중 하나, 바로 인터넷 속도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자녀분이 이제 PC방에 자주 가시는 분이 계시는데 이제 PC방처럼 집에 즐길 수 있게 해주고 싶다는 의견을 주신 분께서 PC 주문 요청 주셨어요. 100만원대 게이밍 본체를 선택하셨고, 저희는 이제 본체의 성능만으로 게임을 부드럽게 즐길 수 없다는 것, 그리고 큰 모니터 주사율과 높은 모니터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잘 설명드렸습니다. 그러자 고객님께서 인터넷 속도도 게임에 영향을 줄 수 있지 않나요? 라는 질문을 하셨어요. 맞습니다. PC방 같은 경우에는 고가의 인터넷 사용하여 노하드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인터넷 속도가 매우 빠르죠. 이때 중요한 것이 바로 핑인데요. 이 핑이 불안정하면 이제 지연 시간이 길다라고 하죠. 이게 길게 되면 게임 중에 렉 현상을 겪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핑은 인터넷 상품과 별개로 저렴한 상품이라도 동일한 속도를 지원해요. 예를 들어 100메가의 가장 저렴한 상품이라도 핑이 매우 좋게 나올 수 있습니다. 반대로 1기가 1000메가바이트를 사용하는데 핑이 더 안 좋게 나올 수가 있어요. 이거는 상품과 별개로 인터넷망 설치 상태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기 때문에 핑이 낮은 경우에 저렴한 상품 때문이라는 오해를 좀 풀어드렸어요. 과거에는 KT가 이제 가장 저렴한 100메가바이트 상품을 사용하더라도 핑이 0.1ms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반면 매장에 이제 저희가 1기가 상품을 5만원대 상품을 사용했는데 오히려 핑이 8ms가 나온 경우도 있어요. 거의 80배나 느린 속도죠. 그래서 0에서 10ms는 정상 범위예요. 이거는 거의 사람이 체감을 못할 정도로 뭐 PC방이나 다를 거 없을 거예요. 그래서 대도시에는 10ms를 초과하면 점검을 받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통신사에서는 50ms까지는 정상 범위라고 하기 때문에 이제 AS를 해줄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10이 넘다면 한번 통신사에 연락을 해서 핑을 좀 잡아달라고 얘기를 한번 해보셔야 될 겁니다. 저는 KT를 사용하던 시절에 0.1ms가 나타나는 기적적인 순간도 있었어요. KT는 정말 최고였습니다. 지금 저희 매장 같은 경우에는 2ms가 나오는데 이게 바로 서버와 제 PC 간의 데이터 전송 속도는 0.002432 2ms예요. 그래서 이 속도 같은 경우에는 인간이 느낄 수 없을 정도로 매우 빠르기 때문에 제 정보와 서버 간의 전달이 원활하게 이루어져 렉 발생할 걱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10ms 이하까지는 괜찮아요. 그래서 사람이 못 느껴요. 시골에서는 이제 50ms만 넘지만 않다면 그대로 사용하셔도 돼요. 시골은 아무래도 인터넷 서버망이 그렇게 공사를 잘 못해요. 대도시에는 제가 두 번 얘기 드리지만 10ms가 초과한다면 통신사에 문의해 보시는 게 좋아요. 이게 측정하는 방법은 네이버에 인터넷 속도 측정하면 2학기 나옵니다. 거기서 이제 지연 속도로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상품에 따라서 뭐 100메가 상품이 있고 500메가 상품이 있고 뭐 1기가 상품, 2.5기가 상품 있고, 이제는 이번에 뉴스에 많이 나오는 거 뭐 10기가 상품 뭐 의미 없다 하면서 다 사라지는 추세가 있는데, 이거는 어떤 걸 의미하냐면 다운로드 업로드 속도를 의미하거든요. 이게 그냥 뭐 다운로드랑 업로드하는 속도입니다. 그냥 뭐 빨리 다운받아지고 빨리 올릴 수 있고, 근데 게임에는 아무 영향이 안 가요. 게임은 핑입니다. 하지만 게임에 접속하는 경우에 다운로드 업로드를 걸어놓고, 그러니까 뭔가 게임을 다운받으면서 게임에 접속하게 되면 핑이 떨어져요. 이게 다운로드 최대 속도가 올라가게 되면 여기서부터는 또 핑이 낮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뭔가 많이 영화도 다운받으면서 집에 컴퓨터도 여러 대 있어가지고 가족들이 막 세네 대 컴퓨터 쓰고 여기저기서 뭐 영화 다운받고 많이 뭐 서버실 운영하면서 뭐 올리면서 게임을 해야 된다. 그럴 경우에만 상품을 좀 높은 거 쓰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뭐 다운로드 받고 있고 업로드 받고 있는 걸 다 중단하시고 게임에 접속하시면 100메가 상품이든 비싼 1기가 상품이든 동일한 뭐 핑을 지원하기 때문에 렉이 걸리지 않아요.
지금은 3사가 모두 잘하는 것으로 알고 있지만 4년 전만 해도 KT가 다른 통신사에 비해 월등히 우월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지금은 잘 몰라요. 지금은 다 잘한다라고는 알고 있어요. 한번 인터넷 속도 측정 한번 해보세요. 오늘의 꿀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